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이는 협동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한 사람이 혼자서는 큰 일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암시하며 여러 사람이 함께하면 조금씩 작은 일이지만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일신하고 우일신하라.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기존에 알고 있던 것을 버리고 새로운 시각과 태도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머리를 비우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협동과 팀워크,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마음 등은 우리의 삶에서 언제나 중요한 가치로 남아 있습니다. 자신의 미래를 예견하려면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아야 한다. 이 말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신의 과거 경험들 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과거의 실패와 성공, 경험들은 미래를 예견하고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알아야만 그것을 얻을 수 있다. 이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노력해야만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공자의 명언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공자의 지혜로운 말들을 받아들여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